여러분 안녕하세요. 편집하는 남자입니다. 한동안 잘 계셨나요? 저는 추운 날씨 때문에 움직이기 귀찮아서 이불 속에서만 자다가 아래층에서 불이 나는 것도 모르고 개꿀잠. 무튼 오늘도 막상 알고 나면 쉽고 간단한 영상 편집 효과를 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특히 저번 시간에 이어 에이아이 관련 편집 효과를 하나 더 추가해 가져왔는데요. 저번 시간엔 에이아이를 활용한 영상 효과를 알아봤다면 오늘은 사진 관련, 그 중에서도 유튜브 썸네일 사진의 퀄리티를 쉽고 간단하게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아이 영상 편집편을 확인하지 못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 주시고요. 본론으로 돌아와 여러분 혹시 이 영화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나요? 내용이 참신하고 기획력이 좋은 영화들이었지만 그에 반해 포스터의 퀄리티가 떨어져 흥행에 실패한 영화들입니다. 유튜브 또한 영상을 클릭하기 전 시각적으로 제일 먼저 보게 되는 썸네일의 중요성은 어느 정도 유튜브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누구나 아는 사실인데요. 그래서 썸네일만 따로 페이를 지불하고 만드는 채널도 있죠. 미술의 감각이 있고 자막 제작에 창의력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상관이 없겠지만 일반적으로 사진과 영상을 전문적으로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썸네일 제작에 있어서 어느 정도 갈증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실수로 잘못 찍은 사진을 어떻게 되살리며 대충 찍은 사진을 어떠한 방식으로 프로페셔널하게 바꿔버리는지 하나하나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썸네일뿐만이 아닌 사진 편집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영상과 사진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놓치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이 영상을 통해서 더 많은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빠르게 본 영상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죠. 오늘의 편집 효과를 위해 필요한 프로그램은 바로 루미나 네오입니다. 다양한 종류와 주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서 사용자가 계속해서 늘고 있는 프로그램이죠. 예전엔 포토샵의 서드 플러그인 같은 느낌이 있어서 그닥 활용을 안 했다면 요즘엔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을 통해서 루미나 네오만의 특징이 명확해지고, 게다가 이제는 포토샵과 연동이 되기까지 해서 많은 유저들이 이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글이 지원이 되어 쉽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프로그램은 카탈로그 프리셋, 편집하기 총 세 개의 컴팩트한 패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한 시간 안으로 누구나 쉽게 이 프로그램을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설명해드리고 싶은 여러 가지 기능이 있지만 오늘은 제가 가장 많이 활용하고 추천해드릴 만한 기능을 몇 가지 뽑아서 심도 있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화면의 카탈로그에선 저는 이 upscale 기능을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데요. 멀리 위치한 특정 물체나 인물을 선명하게 표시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유용한 기능으로서 사용 방법은 이미지를 추가하고 upscale 안으로 드래그를 한 뒤 본인이 늘리고 싶은 사이즈를 선택하고 upscale을 하시면 끝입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픽셀이 낮아 선명도가 떨어지는 사진의 낮은 퀄리티를 상승시킬 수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영상에서 마음에 드는 스틸컷을 upscale한 후 저장하여 소장하고 있습니다. 영상과 사진의 사이즈는 클수록 좋으니까요. 다음으로 프리셋 패널에선 색 편집을 간단히 하고 싶으신 분들이나 시네마틱한 색감을 찾으시는 분들이 활용하면 유용한 색감들이 많이 존재합니다. 이런 식으로 본인이 원하는 색감을 클릭을 통해서 찾을 수 있다는 것 정도만 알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보다 디테일한 기능들을 알아보기 위해서 편집하기를 눌러보세요. 이 안에서 이미지를 디테일하게 편집할 수 있는 다양한 에이아이 기능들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로 썸네일을 제작할 때 가장 많이 사용되는 인물과 배경을 분리하는 작업을 먼저 해볼게요. 오른쪽 상단 레이어 속성에 들어가 마스킹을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보이는 배경 제거를 클릭해 보세요. 클릭하고 난 후 기다리기만 하면 끝입니다. 자, 이제 에이아이가 작업한 결과물을 보면 디테일한 헤어까지 말끔하게 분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죠. 에이아이 미쳤습니다. 게다가 이 기능이 정말 대박인데요. 배경 분리 위에 보이는 마스킹을 누르게 되면 에이아이가 이미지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피사체를 판독하여 마스킹 작업을 진행합니다. 이제 내가 효과를 넣고 싶은 부분, 하늘, 산, 바다와 같은 부분을 선택만 하면 그 영역에만 마스킹 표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 작업을 통해서 특정 부분에 색 편집을 넣어주거나 이펙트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카이에 들어가면 노출이 심해 날아가 버린 하늘의 색감을 예쁘게 편집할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은 포토샵에 있는 sky replacement 기능과 유사한 기능인데요. 이것 또한 에이아이 기능이네요. 아마도 기계가 인간을 지배할 날이 곧 올 것 같다는 확신이 다음으로 아래에 있는 편집 메뉴들을 활용해서 부자연스러운 부분을 자연스럽게 편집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이 부분이 루미날 네오가 포토샵과 차별이 되는 부분인데요. 루미날 네오는 하늘을 편집할 수 있는 더 많은 툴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반사가 되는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기능들이 있죠. 만약 마음에 드는 배경이 없다면 언제든지 더 많은 하늘 보기에 들어가 별도의 구매를 통해 다운로드 받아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이 사진과 같이 노이즈와 선명도가 떨어지는 사진을 뚜렷하고 선명하게 편집하고 싶을 때 여기 보이는 노이즈 르즈 기능을 통해서 쉽게 퀄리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이 편집 방법 또한 단 몇 번의 클릭이면 끝이고요. 메뉴에서 낮음, 중간, 높음 중 하나를 선택하시고 에이아이 판독이 끝나면 아래 메뉴들의 조절을 통해서 후작업을 해주시면 쉽게 바뀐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사용 전, 사용 후입니다. 다음으로 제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효과인 rewrite 기능은 단 하나의 피사체에 모든 집중을 시키고 싶을 때 색을 분리해주는 기능인데요. 이런 식으로 마우스 조절만을 통해서 쉽게 분리가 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인물 사진은 추가적인 에이아이 판독이 없이도 바로 효과를 먹일 수 있습니다. 게다가 깊이, 심도 또한 추가할 수 있어서 일반 사진뿐만이 아닌 썸네일 작업에도 최적화된 기능입니다. 마지막으로 인물 사진에서는 에이아이를 활용한 보케 face, skin, 그리고 body를 쉽게 편집할 수 있는데요. 보케 기능을 통해서 단렌즈에서만 표현이 가능한 심도 깊은 프로페셔널한 인물 사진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보케를 추가하는 것뿐만이 아닌 보케 영역에 추가적 세부 기능들이 있어서 정말 자연스럽게 편집이 가능하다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으로 페이스에서는 라이트 기능을 통해서 얼굴에 조명을 넣어 화사함을 추가할 수 있고요. 슬림한 페이스를 사용하면 얼굴 크기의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로 눈과 입술, 눈썹 또한 메뉴들의 조절을 통해서 본인만의 스타일로 편집해보세요. 단순 편집이 아닌 디테일한 메뉴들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스마트폰 얼굴 보정 어플과는 전혀 다른 편집하는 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스킨 기능에선 피부 편집을 보다 자연스럽게 할 수 있겠죠. 얼굴에 조명이 비추는 반사광을 이런 식으로 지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피부에 있는 상처나 여드름 같은 결함을 여기 보이는 피부 결함 제거 부분에 체크박스를 클릭해주기만 하면 어느 정도 편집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body에선 간단한 distortion 기능을 통해 몸 체형의 조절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과하게 사용하면 이와 같이 배경 또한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점, 그래서 너무 과하겐 사용하지 마세요. 이외에 색편집 관련 패널들과 효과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흔히 색편집을 하는 프로그램들의 제한적인 기능들 때문에 답답하셨던 분들은 이 프로그램 하나면 만족이 되는 사진과 썸네일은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구매를 통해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저희 채널 구독자분들은 영상 아래 할인 코드를 통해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단 한 번의 결제로 평생 사용이 가능하니까요. 바쁜 일상에 편집의 시간은 많이 투자할 수 없지만 사진 영상의 퀄리티를 업그레이드하고 싶으신 분들은 꼭 사용해보세요. 그럼 오늘부턴 보다 좋은 퀄리티의 사진과 영상으로 더 많은 만족감과 호감을 줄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되어보세요. 제가 준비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었나요? 예전부터 느낀 거지만 나날이 발전하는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이제는 조금 무서워지기까지 하는데요. 단 몇 번의 클릭으로 모든 편집을 할 수 있는 기능들 때문에 진입장벽이 낮아 누구나 시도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은 있지만 예술을 직업으로 하는 아티스트들에게는 어느 정도 견제가 되는 껄끄러운 기능일 것 같기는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영상 아래 댓글을 통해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보다 더 유용한 영상 편집 팁을 가지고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오른쪽에 보이는 알람 설정까지 같이 해서 다음에 올라올 영상 또한 빠르게 확인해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영상 문의는 인스타그램 또는 이메일을 통해서 해주시면 빠르게 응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루미나 네오에 관한 궁금증이나 질문들 또한 댓글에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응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새로운 개인 프로젝트 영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저의 샘플 영상은 재생 목록에서 최고의 일 분을 클릭하면 확인이 가능하고요. 이번엔 특히 쓰리디 프로그램 사용이 익숙하신 분들, 에프피브이 드론 조종에 능숙하신 파일럿 분들, 그리고 영상 제작에 열정 있으신 분들의 참여를 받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인스타그램 디엠 또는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크리에이티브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Waste our time in the moonlight. Wrap me up all night, wrap me up all night in the moonlight.